You get me high, oh yeah. Be by my side, baby, yeah.
안녕하세요. 난갈로입니다. 오늘 저는 다낭 도착했는데 여기는 마이선푼으로 여기 호텔 들어가 체크인하고 있어요. 저는 여기가 3번 입구야. 여기 좀 바다 뒤에는 바로 걸으면 약 2분이요. 저는 이따 체크인할게요. 저는 방은 705호입니다. 7층으로 있어요.
Em ở đây là
여기가 10층도 있어요. 저는 705호가 7층에 있습니다. 한번 들어가 체크인할게요. 지금 엘리베이터 올라가는 중입니다. 다낭에서 지금 날씨가 좀 좋아요. 20도, 20도. 저녁이 약 18도, 19도.
방이 되게 좋아하시죠? 제가 한번 들어갈게요. 오, 침대도 괜찮아네요. 예쁘죠? 화장실. 화장실도 되게 깨끗해요. 화장실도 여기 view가 볼 수 있거든요. 여기 화장실 밖에 볼 수 있게. 여기가 좀 새로운 호텔입니다. 드라이기. 여기 방은 좀 침대가 triple room이기 때문에 여기 큰 침대 하나 있고 작은 침대도 있고요. 저 방이요. 이 방이 3명 잘 수 있는데 제가 혼자지만 지금 여기가 큰 방이 줬어요. 업그레이드. 그래서 이 방이 되게 좋아 보여요. 자, 찾았다. view도 되게 괜찮아요. 이거. 과자도 있고 라면도 있어요. 베트남 라면. 베트남 라면, 여기 차하고 여기는 tea는 무료예요. 여기 방이 connecting room이에요. 만약에 그 손님과 가족이 두 팀이면 여기 connecting room이 다 예약 가능합니다. 문 열어 하면 같은 방, 3명 잘 수 있는 방. 여기 view도 용다리가 잘 볼 수 있으니까 좀 저기도 주말에 용다리가 불하고 물 나오니까 여기 잘 볼 수 있습니다. 이 창문으로.
방 인테리어가 괜찮아요. 여기는 좀 쉬고 여행 가시고 짐도 되게 방이 높게니까 짐도 잘 넣을 수 있어요. 편하시고 여기 들어오시면 저는 여기 자세한 정보는 홈페이지에서 있습니다. 여기는 라면, 초콜릿, 과자. 여기 물 2개는 무료고요. 물하고 커피, 차 무료. 여기는 냉장고 있습니다. 냉장고에 맥주, 타이거, 헤니켄, 레드불, 콜라, and water 다 있어요. 이 미니바 마시면 그거는 계산해야 되고요. 이것만 무료예요. 커피, 차하고 물은 무료. 여기는 과자는 금액이 있습니다. 과자. 맥주는 35,000동, 타이거 25,000동, 다 여기 있습니다. 저기는 용다리가 볼 수 있습니다. 바로 밑에 길 앞에가 해산물 식당이 있어요. 안녕하세요, 낭발로입니다. 오늘 아침 좀 잠이 잘 자서 일어나서 아침 조식 식사 가시고 올라가서 좀 음식이 어떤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릴까요? 가시죠. 이 호텔은 3성급 호텔입니다. 여기 바로 알라카트는 앞에, 이거는 바로 뒤에입니다.